어떤 신념을 갖고 있는지 알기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무방비 상태에서 욕을 먹는 거야. 그러니까 게임에 빠져있는 남자 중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못한다는 욕을 먹으면 진심으로 화를 내지. 그럼 그 아이들은 게임을 잘하는 것이 미덕이라는 신념을 갖고 있는 거야. 반대로 공부에 집착하는 우등생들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못한다는 소리를 들으면 진심으로 분개할 거야. 그 아이들은 공부를 잘하는 것이 미덕이라는 신념이 있거든. 어디에서 내가 화를 내느냐, 이 포인트는 굉장히 중요해. 나도 모르는 나의 마음을 알 수 있거든. 부모님 욕에 화가 나는 건 내가 부모님을 사랑하기 때문이겠지. 이를 활용해 나의 문제점도 찾을 수 있어. 알코올 중독자들은 누군가가 술을 마시지 말라고 했을 때 노발대발 화를 내. 그렇다는 것은 술이 곧 본인의 신념이 되었다는 뜻이기도 하지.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인 거야. 이때 화를 내는 자신을 보고 스스로 인지해야 해. 나는 술에 중독되어 가고 있구나. 게임도 마찬가지야. 게임을 그만하라고 했을 때 화가 난다면 본인은 게임 중독인 거야. 아니라고 부정하더라도 사실이야. 인지했으면 그 즉시 노력해야 해. 이런 방식으로 나의 단점들을 찾아낼 수 있어. 나태하게 퍼질러 있지 마라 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, 과식을 그만하라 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기분이 나쁘다면 역시 문제가 있는 거지. 또 더 나아가 내가 잘못된 신념을 갖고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해 볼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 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화가 난다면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신념이 자리 잡고 있는 거야. 당장 고쳐야 할 부분이지. 나는 할 수 없다는 마인드로는 정말 그 무엇도 할 수 없거든. 네가 정신 차리고 실천만 한다면 지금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어 라는 말에 내 상황도 모르면 그런 소리 하지 마. 너가 나였어도 못했을걸 과 같은 소리가 절로 튀어나온다면 마찬가지. 내가 해낼 수 없었던 것에는 합당한 이유가 있다는 신념이 있는 거지. 동기부여가 되는 사례들을 읽거나 보더라도 자기 것으로 만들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. 크게 하나로는 저 사람은 좋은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되었다 는 식의 핑계를 대며 동기부여를 받지 않겠다는 사람. 그리고 다른 하나로는 저 사람은 그래도 이런저런 과오를 저질렀다 는 식으로 오점이 있는 사람이기에 동기부여를 받지 않겠다는 사람. 이런 사람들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신념이 단단해. 이 둘은 모두 신념은 같아. 내 인생은 구제불능이야. 시각 청각 장애인인 헬렌 켈러가 해낸 일들을 알려줘도 본인의 인생은 그렇게 될 수 없다고 주장하지. 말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잘못된 거지. 이를 인지했다면 본인이 잘못된 신념을 갖고 있다는 걸 깨달아야만 해. 그래야 바뀔 수 있어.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할 수 있다고. 우리가 진짜 화를 내야 할 때는 넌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야. 그게 바로 우리는 반드시 된다는 신념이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니까.